랄라 영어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재밌고 간단한 영어 대화 설명 들으시고요. 파일 따로, 읽기 파일 따로 올려드리니까 신나게 많이 많이 따라 읽으시면 내 거가 됩니다. 삼십 번 내지 오십 번 줄줄줄 읽으시잖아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잠재되어 있어요. 어, 차곡차곡 쌓입니다. 내일 당장 말이 나오진 않더라도 어, 확실하게, 예, 확실하게 쌓이고 있습니다. 네, 볼게요. Look at the cute dog. Look at이 두 줄이죠. 뭐뭐를 보다, 뒤에 거를 보다예요. Cute, 깜찍한, 귀여운 이란 뜻이죠. 저 어, 깜찍한 개를 봐봐가 되는 거죠. Do you like dogs? You가 주어죠. 너는 dogs, dogs, dogs. 개들을 좋아하니 에밀리아 하고 물어봤어요. 커마가 호격이죠. 에밀리아 하고 부를 때 부르는 말에는 어, 사람 이름 앞이나 뒤에는 전부 커마가 꼭 있어야 됩니다. 뒤는 이제 물음표 있으니까 커마 칠 필요 없는 거죠. 그래서 너는 개들을 좋아하니 에밀리아 하고 물어보는 거죠. Yes, I love dogs. 그래, 나는 개들을 그냥 like 하는 정도가 아니라 love예요. 진짜 많이 많이 좋아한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love는 꼭 사랑한다라기보다 많이 많이 좋아하는 거, 어, 아주 좋아하는 걸 얘기합니다. Like very very much 정도로 보시면 돼요. 나는 개들을 너무너무 좋아해. What about you? 너는 어때? What about 뒤에 거 하면은 뭐뭐는 어때? 라는 뜻이죠. 이건 어때? 그러면은 what about this가 되는 거죠. What about은 뭐랑 똑같나요? How about하고 같죠. How about you 해도 같은 뜻이 됩니다. What이 의문사죠. How도 의문사고 의문사 있는 의문은 끝을 What about you 하고 끝이 내려갑니다. Yes, no 대답할 수 없는 의문문은 어, 끝을 내려서 읽어요. 원래 묻는 문장은 뭐뭐 하니 하고 한국말도 올리지만 영어도 올려 읽어요. 그래서 Do you like dogs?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런데 의문사 있는 의문은 끝이 내려 읽는다. 왜냐? Yes, no 대답할 수가 없으니까. 이거는 이제 올려서 물어봤잖아요. 올려서 물어보면 yes, no 대답하는 거죠. 네. 그래서 너는 어떠니? 즉 너도, 너도 개를 좋아하니? 라는 뜻이죠. I like dogs very much. 나는 개들을 매우 많이 좋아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love나 같은 건데 만약에 이제 조금 차이가 난다면 love가 어, like very much보다 love가 또 더 많이 사랑하는, 더 많이 좋아하는 것처럼 뭐 그게 그거지만 예, 굳이 따지자면 매우 많이 좋아하는 거랑 어, love는 매우 매우 많이 정도 되시, 되십니다. 예, 그래서 예, like very very much 정도 됩니다. 그래서 그게 그거지만 예, 아주 많이 좋아해가 되죠. 아, do you like? 너는 이 주어죠. 너는 고양이도 역시 too, 뭐뭐도 역시 할 때 문장 맨 뒤에 오고 커마를 꼭 넣습니다. too는 혼자 놀기 좋아해요. 그래서 커마를 꼭, 그리고 문장 맨 뒤에서 놀아요. 그래서 넌, 너는 고양이들도 역시 좋아하니? 고양이도 좋아해? 라고 물어봤죠. 그래, 나는 모든 동물들을 너무너무 좋아해 라는 거죠. 사랑하다라기보다 너무너무 좋아한다. Like very very much 정도로 보시면 돼요.
So, 그래서죠. I wanna be. Want to는 want to 하지 않고 want to, want to보다 더 많이 발음하는 건 wanna로 발음한다 그랬죠. 그래서 want to도 잘 발음 안 해요. wanna, I wanna be. wanna는 뭐뭐 하기를 원하다. be, be는 여기서 되다란 뜻이죠. Animal doctor, 동물 의사가 되기를 나는 원해. 그래서 동물 의사가 되기를 원해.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연관 직업이 되면 오래오래 재밌게 할 수가 있으니까 잘 선택하고 싶은 거죠. I am sure. I am의 줄임말이죠. 나는 sure는 확신하는, 이다 하니까 확신한다. 나는 확신한다. Sure 다음에 생략된 건 여기에 이제 that이 생략돼 있어요. 뒤에 거라고, 뒤에 거라는 것을 확신한다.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은 생략 가능하다. 그래서 생략한 거고요. 왜 명사절을 이끄느냐? 이 뒤에 거가 sure에 걸리는 목적어예요. 목적어는 명사가 돼야 되죠. 뭐뭐를 확신한다. 그래서 그래서 이게 문장이지만 하나의 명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sure에 걸리는 목적어. 그래서 명사절 이끄는 접속사 that은 생략 가능하고 뜻은 뭐뭐라고, 뭐뭐라는 것을 이렇게 되죠. 너가가 주어, 이 가로친 문장의 주어. 너가 훌륭한 동물 의사가 될 것이다죠. 예, will이 뭐뭐 할 것이다. 될 것이다. 미래, 장래 이 말이죠. 될 것이다. 라고 혹은 라는 것을 나는 확신한다. 어, 너는 분명히 훌륭한 어, 동물 의사가 될 거야 라고 격려해주는 거죠. 그래서 I'm sure that 생략 가능하니까 생략을 많이 해요. 써주면 귀찮잖아요. 네, 그래서 어, 그래서 미래의 직업까지도 대답, 어, 묻고 대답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좋아요 꾹 누르셨나요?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신나게 따라 읽기 파일 클릭하셔서 한번 읽으시면 한 오 분 걸려요. 오 분에 한 여섯 번 정도 돼요. 그러면은 어, 게릴라 작전으로 오 분 읽고 또 다른 거 하시다가 또 오 분 읽고 짬 날 때마다 왔다 갔다 하시면서 삼십 번 내지 오십 번 채우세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점점 점점 많이 쌓이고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